Hi요 여러분들, 오늘은 이제 수능이 끝난 다음 날이거든요. 11월 15일인데 제 친구들과 함께 부산 여행 갑니다. 왜 부산 여행 가느냐, 1년에 한 번 있는 부산에서 지스타라는 축제가 열려요. 벡스코에서 열리는 행사인데 그게 딱 이제 수능 시작 날부터 일요일까지라서 토요일 날 예매했거든요. 해가지고 2박 3일로 수능 본 친구들과 함께 행복한 의미로 한번 여행을 떠나볼까 합니다. 오. 씨 늦으신 소감 어떠십니까?
뭐요?
잘 봤습니까?
그냥 적당히 봤습니다.
잘 봤어요? 인사해주세요, 성준2고 시청자분들한테.
나도 뭔가 나 수영도까지
오호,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가봅시다. 오호. 부산, 부산. 부산에 왔다, 부산에 왔다. 화장실 가래? 나가자. 야, 5번 출구로 가자고. 5번. 5번 출구 어딨지? 5번 출구로 갑시다. 아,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부산이야, 부산. 아, 너무 좋아. <laughs> 빨리 가자. 가보자. 어디지? 둘 다 저렇게 돼 있는데?
둘 다 돌고 돌아서 갈 수 있나 보죠.
아, 저기로 가보자.
아니 뭐 이게 뛰어하는 거 보면 우리는 대충 알지 이런 건 안 받아요. 차라리 부산역 가는 걸 받아.
짜라라, 숙소 도착. 보여드림 여러분들. 자, 우선 여기가 숙소고요. 지금 이렇게 화장실 깔끔 이렇게 있고, 여기 지금 해운대거든요. 해운대인데 문을 열면은 뭐야, 방충망 누가 열어놨어? 방충망 누가 해놨어? 방충망 왜 됐어? 짜란, 잔디. 여기는 뭐지? 여기는 개방 다른 거구나. 오케이. 짜라라, 해운대 여러분들, 해운대 왔다고. 해운대, 해운대. 와, 너무 좋다. 와.
이제 나와.
제가 이 자기 짠한 모습을 찍어달라.
짜란, 동근이, 동근이. 아, 많이 시키길래 한번 먹어보자. 두 마리로 시키는 거 어때? 근데 벅차지.
두 마리?
두 마리 치킨이지 원래.
응.
두 마리 시킨 지가 있으면 그게 더 쌀 텐데.
그러니까.
그럼 4만 얼마 나오지? 두 마리 아니고?
3만 원대일걸? 얼마?
쟤 누구 충전하고 있어?
응?
더 꽂아놓은
너 충전기 가져갔어?
가져왔긴 한데 그냥 꽂아도 되지 않을까?
맞아, C타입이니까.
응.
맛있다.
이따가 내가 이따가 저거 또 현우 100% 되면 빼면 돼.
참고로 현재 60.
그러니까 아까 게임 많이 했으니까. 너는.
나 게임하다가 아까 저거 막
절전 모드에 밝기 최저에 다크 모드까지 해놨다.
존맛.
이제 졸려?
지금 계란 알러지 때문에 밀면 시켰고요. 여기 민재는 제가 계란을 주었어요. 맛있게 맛있게 먹으시오. 오케이. 맛있어. 근데 맛은 있다. 맛은 있어.
오늘 하루도 뭐,
근데 오늘 잘했네. 딱 더운데.
그치. 야, 그래도 아침이라서 더 더운 거지. 이따가 오후 대박 더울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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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벡스코에 왔습니다. 지금 다양해요, 다양해. 이렇게 벡스코 지금 이번에 넥슨이어서 넥슨으로 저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친구들과 함께 가고 있어요. 그냥
안녕하세요.
예, 스마트 티켓으로 했는데 어떻게 해야
몇 시 거 하셨을까요? 12시면 제가 여기 현 위치거든요.
네.
제 기준 오른쪽 방향에서 쭉 내려가시면 푸드트럭이 보여요. 그럼 푸드트럭의 맞은편에 보면 세탁물들이 보이거든요. 그 옆쪽에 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저기 가보자. 아, 이렇게 사람들 겁나 많음. 지스타 가고 있거든요? 진짜로 이렇게 많아요. <laughs> 겁나 많음. 이야, 이럴 줄 몰랐다. 이럴 줄 몰랐어요, 진짜로. 아우. 자, 저기로 가야 돼, 저기. 저기.
어디로 가야 되는데?
갑자기 정체된 거야?
몰라?
그냥 저기 계속 들어가야 돼요.
저기 계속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 계속 들어가야 돼.
여기 앞에서 멈췄겠지?
어, 이제 움직인.
오, 미쳤어, 그냥. 미쳤어. 사람들 규모가. 짜란. 티켓 교환 완료. 줄 진짜 많음. 이렇게 개 많아요, 진짜. 많은데 이렇게 그냥. 아, 빡세요. 티켓 아무튼 차고 지스타 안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근데 티켓 너무 힘들어요, 진짜로. <laughs> 여기 다 해야 돼. 짜란. 티켓 받음. 지스타 좀이 왜 잡힌다. 지스타 아무튼 받았음. 어우, 여기 너무 많다.
오, 크래프톤도 있고. 왜? 와, 확실히 많다. 어쩔 수 이게 나. 넷마블도 있네, 넷마블. 오. 바이니스. 오!
오신 대로 저도 처음 왔던 그래서 너무나 압도적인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리시는 분들과
오, 저기 보인다. 남도형 성우님 있다. 남도형 성우님. 오!
저희가 세나 서울쇼 녹음하면서 있었던 재미있던 일이나 꼭 말씀하고 싶으신 에피소드가 있으신지.
오.
우선은 제가 한번
해주신 대로 설치되어 있고 나노 수업도 좀 안쪽에 두 개. 네, 이거 지금 삐개보다 훨씬 나가는 것 같은데 앞만 물립니다. 아, 근데 이게 오히려 수비가 정돈이 되죠. 그리고 공격 입장에서 B에서 좋은 기억이 없으니까 A로 왔는데 이미 그려진 시나리오인 거예요, 이게. 일단 들어오긴 했습니다. 역시. 노경민 선수도 지연 스킬이 꽤나 많거든요. 원래 빨리 나왔는데 해보네. 저도 첫 번째 역장으로라도 분위기를 반전시킨다면은 본인 사이클 찾을 수 있거든요. 근데 체임버를 이용했을 때 가장 안 좋은 점이 이렇게 역장을 죽어서 채우는 네, 킬로 채워야 되는데.
네모 화이팅. 예, 이대로 하는 게 이대로. 이대로. 아. 오호호호호. 뚠뚠. 여러분, 이게 남자들의 먹방임. 진짜. 잘 먹겠습니다. 네.
아, 근데 경찰들이 찾는 거 보니까 이거 생각보다 핸드폰만 잘하면.
응. 가자.
숙소 빠이빠이.
빨리 빨리 빨리.
굿바이. 굿바이 숙소. 가자.
드디어 떠난다. 드디어 지금 이제 쓰레기 버리고 이제 해수인데 해수욕장 이따 봅시다. 다들 이제 나오는 중인 사람들. 오케이, 쓰레기도 했고 지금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이제 다 이제 체크아웃 하는 시간이니까. 너무 많다. 숙소 잘 묵었다 갑니다. Good good. 해운대 갈까? 가자. 이제 카메라에 당기지 모르지만은 행복하고 여행 좀 많이 해야겠어요. 시간 날 때마다. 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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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오.
이제 꽤 많이 들어.
하늘도 좋고 바다도 좋고.
힘들지?
5번 출구. 5번 출구. 드디어 집에 간다. 드디어. 5번 출구. 5번 출구 있고. 도착, 도착. 도착, 도착. 가자, 가자. 아, 오랜만에 보는 동탄역. 진짜로. 차 어디 있어?
아, 저기 있구나. 너무나 좋은 것. 너무나 너무나 좋은 것. 아, 저기. 오케이. 중간 정산해. 아, 제비야, 제비야. 제비가 왔구나. 제비가 왔어요. 자, 실차. 나가는 곳.
이거는 생길 수 있어.
아, 편하다. 뚜뚜뚜뚜.
부산에서 커피 사고.